내 몸을 위한 작은 실천. 옛날 옛날 북쪽 바다에 용왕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물속은 언제나 평화로웠죠. 그러던 어느 날 용왕이 몹쓸 병에 걸렸어요.
과도한 나트륨 섭취로 생긴 병입니다.
나트륨?
만년 동안 짠물을 그렇게 드시더니.
나트륨은 골다공증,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 만성 신부전증, 위암 등을 일으킬 수 있으며 심하면 생명을 위협합니다.
과인의 병을 고칠 수는 있느냐?
네, 전하. 육지에 사는 토끼의 간을 드시면 됩니다.
육지? 물 밖은 무서운데.
냉큼 육지로 가서 토끼의 간을 가져오너라.
네?
육지로 간 거북은 토끼를 꼬시는데 성공했어요.
용궁에는 맛있는 음식과 진귀한 보물들로 가득하지.
안녕하세요, 용왕님.
그래, 반갑다. 여봐라, 어서 저 토끼의 간을 꺼내 오너라.
내 간? 잠깐. 지금 저에겐 없어요. 육지동물들은 배에 있는 이 구멍으로 간을 집어넣었다, 빼냈다 하거든요.
와, 진짜 구멍이 있네.
이제 내 병은 어떻게 고치지? 나트륨 때문에 죽게 생겼구나.
나트륨이요? 나트륨을 줄이는 식습관으로 건강을 지키셔야죠.
어떻게 하는 거지?
나트륨 줄이기 식습관으로는 칼륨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어요. 식당을 이용할 때는 짜지 않게 주문해요.
싱겁게 해주세요.
국, 찌개, 국수 등의 국물을 적게 먹어요. 그리고 식료품을 구입할 때는 나트륨 함량을 꼭 확인해요. 이렇게 실천하면 나트륨 관련 질환도 예방되고 건강 수명도 연장할 수 있어요.
작은 실천으로 건강해질 수 있다니 참으로 놀랍구나.
그리고 몇 달 후 나트륨 줄이기 식습관 실천으로 용왕님은 건강을 되찾았어요.
평소에 싱겁게 먹는 것이 중요하구나. 이러한 사실을 바다와 지상에 널리 알리고 모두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게 하여라.
큰 공을 세운 토끼와 거북이는 출세를 하게 되었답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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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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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